안녕하십니까. 지금 이제 그 정청래하고요, 김어준 이런 자들이 이제 그 엄청나게 그 가짜뉴스 괴담을 퍼뜨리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계엄군이, 계엄군이 엄청나게 폭력적이고 잔인하게 그 진압을 했을 거다. 이런 식으로 그 가짜뉴스를요, 자기 경험을 가지고 엄청나게 그 과장해서 괴담 수준으로 이렇게 퍼뜨리고 있는, 정말 이게 그 봐줄 수가 없는 눈 뜨고 참 이게 그 부끄러운 행태를 하고 있습니다. 먼저 이제 그 정청래부터 한번 보면요. 이 자는 이제 법사위원장인데 발언이 제일 많아. 항상 의원들 발언 시간 다 뺏어가지고 자기가 이게 그 말도 안 되는 경험을 가지고 이게 그 엄청나게 거짓말로 가짜뉴스를 퍼뜨리는데요. 제가 이게 그 정청래 동영상을 보고 참 이제 이거 실소를, 실소를 금할 수 없다. 정청래 그 치면 동영상이 나올 거예요. 이 자가 이제 뭐라 하냐면 자기 경험을 이야기해요. 자기가 이제 그 팔십팔 년도에 뭐 팔십팔 년도 그때 이거 안기부에 그 끌려가 가지고 네 시간 동안, 네 시간 동안 이게 그 물고문 막 이런 데 그 고문을 당하고요. 뭐 팬티만 입고 이게 수건으로 눈을 가리고 네 시간 동안 이게 얼마나 이게 고문 폭행을 막 죽도록 맞았다. 안기부에. 이렇게 떠들면서 이번에 자기가 국회에 들어왔는데 이번에도 끌려가면 이렇게 엄청난 고문을 당할 걸 이렇게 겁이 났지만 용기를 내가지고 이게 내가 국회로 들어왔다. 이러면서 황당한 게 이번에 계엄군이 이재명이 하고 우원식이 하고 그다음에 그 자기를 체포해가지고 끌고 왔으면 그때처럼 엄청나게 막 팬티만 입혀놓고 그대로 그 고문, 물고문 하면서 두들겨 팼을 것이다. 이런 식으로 계속 법사위원장이 떠들고 있습니다. 야, 참 이게 일단요. 일단 이게 그 저는 정청래가 옛날에 안기부 끌려가 네 시간 동안 이런 고문 이거 안 믿습니다. 정청래 이런 걸 이게 제가 본 적이 없거든요. 이 자가 이게 뭐 대단하다고 이게 이 자가요. 제가 저번에 뭐 정청래를 분석하면 했죠. 그 흔한 이게 총학생의 뭐 간부나 총학생장도 아닙니다. 과대표입니다. 과대표. 와, 정말 이게 그 과대, 과대, 과대표. 아무것도 운동권에 좀 이게 족보가 없어요. 이런 자를 이게 굳이 팔십팔 년이면 이미 팔십칠 년 체제 그게 무너졌잖아요. 민주화 됐잖아요. 대선. 그, 근데 노태우, 이게 바뀐 거 아닙니까? 팔십칠 년 육이구 전두환 대통령 때도 아니에요.
그런 팔십팔 년에 안기부가 아무것도 아닌 게 정청래, 그냥 운동권에 아주 피라미입니다. 피라미. 내려놓으면 이게 부하 수행하는 부하내동 피라미입니다. 이런 자를 이게 거물급으로 안기부에 데리고 와서 팬티만 입혀놓고 물고문하면서 이게 네 시간 동안 팬다. 더군다나 이게 박종철 사건으로 지금 이게 그 정권이 어떻게 됐습니까? 박종철 사건으로 물고문 사건 유명하잖아요. 이거는 이게 제가 보기에 민주화 이후거든. 팔십칠 년 체제 이후. 도저히 믿기지 않는, 아마 이게 국정원에 사람 들으면 웃을 거, 웃을 거. 야, 정청래 하면 이게 정매야 바르기 상식이 안 맞잖아. 그때 흐름과 팔십칠 년에 우리 육이구 선언 놓고 이게 그냥 민주화 돼가지고 대선회가 평화적으로 이게 정권이 이때 왜 네가 갑자기 아무것도 아닌 네가 안기부에 그런 거물도 아닌데 이런 고문을 당하냐? 그것도 이게 안 맞다고 저는 보는데, 근데 문제는요, 이번에 그 계엄군들 봤잖아요. 그 군인 같은, 군인 같은 이게 군인이 있습니까? 요즘 이게 엠지 군인들 참 큰일이에요. 지뢰를 제거할 때도 이게 그 부모 동의서 받아오라면 동의서 없으면 지뢰 제거도 못 하는데, 근데 거기에 누가 계엄군이 그 총탄도 없이 이백팔십 명 들어가, 그래 이재명이, 우원식이, 정청래, 김민석이 다 들고 가지고 물고문하고 이게 네 시간 동안 팬티만 입히라고 때려 팬다, 이런 이야기 아닙니까? 지금 이게 이재명이를 팬티만 입혀놓고 이게 물고문하면 때려 팬다는 거 아닙니까? 이게, 이게 상식적으로 이게 법사위원장이 할 이야기입니까? 그거 봤잖아요. 그 체포도 뭐 지시도 이게 없죠. 체포도 안 하잖아요. 오히려 이게 그냥 인사하고 인사하고 돌아가더만. 이게 요즘 이런 군인인데, 더군다나 이게 누가 이게 국정원이 놓은 것도 아니에요. 요즘 국정원이 고문하는 조직이 어디 있습니까? 아니 군대에서 고문하는 군인이 어디냐고. 이거 진짜 웃기잖아. 이 황당무계한 괴담을 퍼뜨리가 마치 이게 우리 옛날에 전두환 엄청나게 암옥할 때 그때처럼 우리 때리패가 고문하고 난리쳤을 거다. 이렇게 가짜로서 괴담을 유언비어를 퍼뜨리고 있는 이런 자가 정청래입니다. 야, 참 이게 그 말을 듣고 정말 이게 속으로 국회에 있는 사람 다 웃었을 거예요. 어떻게 이재명 우원식을 누가 이게 고문을 하면서 막 때리패고 지금 이게 그런 시대입니까? 그 우리 군인들 보면 알잖아요. 이거는 이게 새빨간 거짓말이다. 그리고 자기가 이게 그 팔십팔 년 그것도 새빨간 거짓말이다. 이렇게 그 보고 있습니다. 얘가 운동권에 족보가 없다니까요. 정청래 과대표 그거 제가 다 확인했지 않습니까? 아무 이게 뭐 함운경 씨나 이런 사람들에게 족보는 있지. 김민석이는 족보는 있어. 그래도 뭐 유시민이나 이런 사람 족보는 있다고. 근데 정청래는 아무것도 안 해요. 뭐 그때 그 뭐 사제폭탄 가지고 이게 그 뭐 미국 대사 관저에 그 들어간 거 그거 다 이게 던졌는데 산업공학과 놓던 놈이 전부 불발탄 아닙니까? 근데 불이 붙어가 이게 원래는 현조건조물 방화인데 이게 또 처벌이 안 되고 얼마 안 살았잖아요. 이게 다예요. 이게 다예요. 저는 그때도 이게 그 고문할 시절은 아니었다. 이렇게 그 제가 말씀드리고요.
자, 그 다음에 그 또 이게 황당한 놈이 김어준이가 또 살판 나가 왜 뭐 그냥 이게 체포조가 있었는지 없는지 모르는데 국정원 일 차장이 그것도 이게 말도 안 되는 거죠. 그 홍장원인지 국정원 일 차장이 말도 안 되는 그것도 이게 대통령이 한 거 아니에요. 체포조 이런 거 대통령이 그런 거 지시한 것도 없습니다. 끌어내라 체포조 이런 거. 근데 홍장원 이자가 이제 뭐 이름을 방첩사령관이 불러주더라 하면서 적다가 이제 김어준이가 노니까 아마 이게 그 대통령이 볼 때는 워낙 김어준 아마 이게 가짜뉴스 제조기니까 여론 조작을 많이 하잖아요. 여론 조작에 대한 또 정보가 같겠지. 그러니까 이제 그 꽃에 서브나 여론 조작을 이게 쫙 가져와봐라. 그럴 수 있잖아. 여론 조작이 많으니까. 그런 사실 아닙니까? 따라서 이게 그 자료 확보하러 계엄군이 몇 명이 간 거는 분명하다. 간 거는 분명하다. 이렇게 저는 보죠. 그 씨씨티비에 있으니까 뭐 한 일, 이십 명 갔겠지. 그렇게 인정. 그런데 김어준이가 오늘 뭐랬냐? 야, 이러면서 이 방송에서 오늘 로이터 통신하고요. 로이터 통신하고 인터뷰를 했는데 자기는 그때 죽는 줄 알았대. 계엄군이 총을 쏴가지고 자기는 그때 이미 뭐 죽은, 죽는 줄 알았대. 죽는 줄. 와, 그, 황당하죠. 그러면서 이게 뭐라 했냐면 계엄이 해제됐잖아요. 다 전 국민이 티비로 봤잖아요. 저도 집에서 티비로 보고 이게 뭐 별거 아니지만 저는 일찍 보다가 좀 보다 잠들어 버렸어요. 근데 김어준이가 그 국회로 이게 다 티비나 화면 나오잖아. 계엄군이 물러가고 다 나오잖아요. 해제하고. 근데 해제 후에도 후에도 멀리 떨어진 곳에서 서른여섯 시간 또 숨어 있었다는 거야. 야, 참 이게 진짜 겁이 많은 건지 뻥인지. 김어준, 털보, 너 이게 뻥이야? 아니면 겁이 많은 거야? 아니, 계엄 해제돼가 이게 계엄군이 인사하고 막 가고 하는데 우리, 우리는 아무렇지 않게 잠자고 아무렇지도 않았는데 너 서른여섯 시간 동안 멀리 떨어진 곳에서 숨어 있었다고? 와, 참 이게 황당합니다. 왜? 이래야만 이게 그 공포를 느끼고 막 국민들이 엄청난 공포를 느끼게 이게 내란으로 막 선동질 하려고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서른여섯 시간이면 와, 하루 이십사 시간인데 그러면 이게 계엄 해제되고 나서도 거의 하루 반을 이틀 가까이를 이게 먼데 떨어진 곳에 숨어 있었다는 거 아닙니까? 이게 말이 됩니까? <laughs> 이자가요. 재밌는 게 오늘 로이터 통신하고 인터뷰하는데요. 인터뷰하는데도 경, 경비원을, 경호원을 데리고 왔더라고. 야, 지금 이게, 지금 이게 계엄 이래가 막 장군들도 국회 나가서 난리인데 누가 이게 김어준이 계엄군이 또 해가 잡아갑니까?
불안하다고 이게 겁난다고 이게 경비원을 데리고 로이터 통신하고 인터뷰를 하고 있습니다. 쇼를 해도 이게 오지게 쇼 안에 진짜 국민들이 이렇게 우리 불안했다. 그러니까 이게 내란 아니냐. 이런 게 그 선동질 하려고 말도 안 되는 가짜뉴스들을 정청래나 김어준이나 이런 자들이 퍼뜨리고 있습니다. 김어준이를 어떻게 쏴 죽입니까? 계엄군이 실타에나 있나요? 거기에 아마 여론조사 코드에 그 서버나 이거 확보하려고 갔을 수는 있다 봐요. 근데 어떻게 쏘아 죽입니까? 그 죽는 줄 알았다잖아. 그리고 이게 계엄 해제되고 나서도 서른여섯 시간 동안 멀리 떨어진 곳에서 조용히 숨어 있었다잖아. 그럼 이게 오늘 인터뷰하는데도 불안하다고 경비원까지, 경호까지 데리고 온 이게 김어준입니다. 이런 게 괴담으로 국민들이 이렇게 불안했다. 며칠 동안 이게 국민들이 아무것도 못하고 불안했다. 실제 그랬습니까? 우리 처음에 좀 황당하다. 처음에 가짜뉴스 보다가 몇 시간 만에 끝나니까 이 뭐야 이거. 뭐 계엄 이래. 뭐 이랬지. 그게 얼마나 내가 잡혀간다. 우리 그때 막 그렇게 불안했습니까? 그거 아니잖아요. 그거 아니잖아요. 제 말은 이런 식으로 이게 그 국민 불안을 펌프질하는 거예요. 선동질을. 그리고 이게 그 정청래는 자기가 하지도 않은 고문을 이게 이야기하면서 이번에도 고문으로 막 계엄군이 이랬을 것이다. 이러니까 내란 아니냐. 이런 게 그 가짜뉴스 펌프질을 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 이런 자들이 한두 명이 아니에요. 지금. 지금 이게 정상적인 팩트 진실이 밝혀지는 시대가 아닙니다. 완전히 뭐 암흑기 가짜뉴스들이 판치는 이런 겁니다. 요즘 이게 우리 그때 티비나 유튜브 다 직접 현장을 봤잖아요. 그때 막 신의 한수나 홍철기, 박완석 막 중계하러 가더라고. 계엄 찬성한다고. 그때 바로 막 방송하고 요즘 유튜브가 다 둘러싸가 있는데 그게 뭐 죽, 죽을 줄 알았다는 게 말이 됩니까? 그러게 고문은 말이 됩니까? 전부 이게 그 저는 내란, 이렇게 그 억지로 억지로 내란에게 조작하기 위해서 과도하게 그 폭력성 또는 이게 그 불안 이런 걸 오히려 그 불안과 부추기 가지고 완전히 공안 통치로 지금 광기 이거를 이게 만들어 가려는 이런 의도로 이게 정청래나 김민석이나 또는 이게 김어준이나 뭐 이재명이나 조국이나 전부 이게 이렇게 하고 있는 거예요. 이번에 계엄은 그냥 부정선거나 이런 문제를 위해서 대통령이 그다음에 국회 그 무도함 알리기 위해서 헌법 절차에 따라 최소한으로 간 거예요. 총탄 없이 이백팔십 명 최소한으로. 그다음에 선관위를 했죠. 이게 다예요. 이게 다예요. 이게 전부랑 다 봐요. 그리고 바로 이게 몇 시간 만에 해제가 된 어떻게 보면 이게 그 이런 건데 이걸 이게 마치 우리 옛날에 뭐 오월팔이나 엄청나게 뭐 팔십 년, 칠십구 년 이런 이게 계엄처럼 이렇게 펌프질 과장 이러다가 이게 괴담을 퍼뜨려서는 안 된다. 우리 국민들이 똑바로 저는 이 본질을 봐야 된다. 그런 이제 그 마음에 제가 정청래 그 법사위 발언 내용을 상세히 소개했고요. 그게 명백한 가짜라는 거. 옛날 자기 경험도 가짜. 이번에도 이게 가짜. 김어준이도 지금 이게 그 똑같은 짓을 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렸으니까 이런 때일수록 우리가 차분하고 냉정하게 한번 이게 지켜보면 돼. 이거 다 법에 따라 이루어진 아무것도 아닌 이게 그 합법 절차 과정 아닙니까? 아닙니까? 여기에 무슨 내란 선동하 지금 난립니다. 뭐 대통령실을 압수수색 다 하겠다. 그럼 이게 국가기밀 어떻게 됩니까? 지금 이게 막 미친 광기가 이게 휘몰아치고 있는데요. 빨리 우리가 정신을 차리고 똑바로 보고 이게 그 대처를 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